목표만 세우고 실천하지 못했다면 어떤 사람의 목표달성률이 높으면 우리는 그 사람의 의지력과 실천력을 높이 평가할 것이다. 하지만 인생은 수리가 됩니다. 의 저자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. 목표달성률이 높은 사람들은 애당초 자신의 의지력과 실천력을 살릴 수 있는 목표를 수립했다는 것이다. 다시 말해 목표를 잘 세우게 된다면 목표 달성률이 높아질 수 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목표를 잘 세울 수 있을까? 오늘은 두 가지만 꼭 기억하자. 목표는 구체적이고 정량적일수록 달성률이 높아진다. 부자가 되겠다라 라는 목표보다 오 년 안에 십억을 모으겠다 라는 목표가 더 좋은 목표인 셈이다. 두 번째는 기한을 정하는 것이다. 그냥 십억을 모으는 것은 구체적이고 정량적으로 보여 좋은 목표인 것 같지만 사실 애매하다. 기한이 없기 때문이다. 기한을 정할 때 목표 달성을 위한 현실적이고 명확한 실천사항을 만들 수 있다. 오늘은 당신의 목표를 점검해보자. 정량적으로 표현하고 기한을 명확히 정할 때 목표 달성률은 올라갈 것이다.